이번 정류장은
상도 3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한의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현대한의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광교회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광교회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동작 경희병원입니다.
임산부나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동작 경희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7호선 장승배기역 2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7호선 장승배기역 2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상도 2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exit 2 of Jangseungbaegi Station on Line 7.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홍보를 원하십니까? 역세권과 지역 주민에게 발빠른 메시지를 전해주는 아이템을 찾으십니까? 바로 에드케이에게 문의하십시오. 문의 전화 02-333-6751.
이번 정류장은
상도 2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울도시가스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서울도시가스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7호선 상도역 상도 노빌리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7호선 상도역 상도 노빌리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건영아파트 신동아 리버파크입니다.
This stop is Sangdo Station on Line 7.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승하차 시 손잡이를 꼭 잡으시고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건영아파트 신동아 리버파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우성아파트입니다.
임산부나 노약자를 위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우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강남교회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강남교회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노량진 한국법학교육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노량진 한국법학교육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1, 9호선 노량진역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승하차 시 손잡이를 꼭 잡으시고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1, 9호선 노량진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9호선 노량진역 동작구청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Station on lines 1 and 9.
가장 효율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홍보를 원하십니까? 역세권과 지역 주민에게 발빠른 메시지를 전해주는 아이템을 찾으십니까? 바로 에드케이에게 문의하십시오. 문의 전화 02-333-6751.
이번 정류장은
9호선 노량진역 동작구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장성교회입니다.
This stop is Dongjak Office at Noryangjin Station on line 9.